발전유형 익히기 1번. 지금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여기 보이시는 각 X의 크기를 찾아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작은 삼각형 BCD에서 보시면요. 여기 밑에 있는 두 개의 각을 각각 제가 A랑 B로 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의 크기가 180도라는 성질에 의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130도가 180도가 되어야 되고요. 따라서 A 더하기 B는 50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이제 이 큰 삼각형으로 돌아가 볼게요. 큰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도 180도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x 더하기 40 더하기 a 더하기 30 더하기 b가 180도를 만족해야 하는데, 우리가 아까 앞에서 a와 b 합한 게 50도인 걸 알고 있으니까 이 식을 정리하면 x 더하기 70 더하기 50 이것이 180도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x값은 60도가 됩니다. 답은 4번입니다.